안녕하세요. 항상 여러분께 좋은 매물을 찾아드리고자 열심히 발로 뛰는 특별한 부동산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유튜브 촬영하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전라북도 충청남도 전 지역 매물 무료 촬영 접수 중에 있습니다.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다녀온 곳은 화성시 마도면 쌍송리에 위치한 단독주택 촬영을 다녀왔습니다. 토지 면적은 약 구십구 제곱미터로 약 삼백이 평 정도 되고 건축 연면적은 약 사십육 평이며 일 층이 삼십 평, 이 층이 십육 평입니다. 건축 연도는 이천십사 년에 사용 승인이 났으며 주 구조는 목조 구조이며 외관은 조적 마감하였습니다. 들어가는 입구에 테라스가 있고요. 바베큐 파티를 할 수 있는 식탁이 놓여져 있으며 조경도 잘 정리정돈이 되어 있습니다. 좌측으로 들어가서 주방과 거실을 먼저 보시겠습니다. 싱크대는 디귿자 형태로 여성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삼 구짜리 인덕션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. 거실 천정은 약 오 미터 높이로 개방감이 아주 뛰어나고 조명도 예쁘게 조화를 잘 이루고 있으며 채광창이 양옆으로 되어 있어 해가 뜰 때부터 해가 질 때까지 햇빛이 계속 들어옵니다. 거실에서 바라본 풍경도 시야가 팍 트여 있어 정말 답답함이 없습니다. 건축물 대장에는 등재되어 있지 않은 공간인데 약 이십에서 이십오 평 정도 되는 규모입니다. 취미생활 공간으로 꾸며 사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보일러는 지열 보일러 방식입니다. 지열 보일러다 보니 전기료가 정말 절약이 되고 이 넓은 평수의 겨울에도 전기료가 약 삼십만 원 정도밖에 나오지 않는다고 합니다. 세탁실이고요. 화장실과 파우더룸이 있고요.
작은 방인데 붙박이장이 좀 설치가 되어 있고 뭐 침대 하나 놓을 정도의 크기가 됩니다. 일 층 안방이고요. 일 층 안방은 상당히 넓으며 간접 조명이 되어 있어 밤에 되면은 정말 예쁩니다. 옆으로는 붙박이장이 되어 있고 화장실이 있고요. 이 층 계단실 옆에 조그만하게 수납 공간이 설치되어 있고 이 층에 난간이 설치되어 있어 어린아이들이 다녀도 큰 안전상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이 층 방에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으며 앞에 조그만한 테라스가 있어 활용도가 매우 좋은 공간입니다. 여기는 좀 특별한 공간인데 다락방인데요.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는 공간으로 누워서 있으면 하늘을 바라볼 수 있는 채광창이 또 되어 있습니다. 외벽 경계는 경계 측량을 하여 평수가 정확하게 되어 있고요. 화성시청까지는 차량으로 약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마도 아이씨까지는 차량으로 약 사 분 거리에 있습니다. 서울까지도 한 시간 거리 이내이기 때문에 서울에서도 별장으로 쓰시기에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
이 주택이 다 좋은데 한 가지 흠이 있다면 집 주변에 조그만한 우사가 있다는 게 가장 큰 단점입니다. 그 이외에는 뭐 경치도 좋고 전망도 좋고 한적하고 살기 좋은 전원주택으로서 안성맞춤입니다. 들어가는 입구 경계도 자연석으로 경계석을 쌓아 꽃나무를 심어놔서 봄에 되면 정말 예쁠 것 같습니다. 멀리 보이는 곳이 화성 시내고요. 해당 매물의 대략적인 경계를 살펴보겠습니다. 해당 주택 가격은 육억 팔천만 원입니다. 기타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사항 있으면 언제라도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